너무 멋있잖아. 항상 이 수박이 얼마나 갈지 궁금했다고. 점점 폭발에 가까워지고 있어. 정말 대단할 거야. 와우! 정말이야. 굉장한걸? 평범한 수박과 고무줄로 이렇게 멋진 폭탄이 탄생할 줄은 꿈에도 몰랐어.
여기 무슨 일이야? 이 끔찍한 소리는 또 뭐야? 저스틴, 너 뭐 한 거야? 왜 수박이 이렇게 생긴 거야? 너무 혹사당했는데? 그럼 챌린지를 해보자. 자자, 아마 아무도 없을 거야. 아! 이게 뭐야?
What?
너 뭐야? 바퀴벌레야? 피자에서 떨어져 내가 먹으려고 남겨둔 거란 말이야. 여기 멍청한 벌레들이 다 먹어치워버렸어. 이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지? 오? 정말? 수박이야. 즐기지 않을 수 없겠지? 하지만 먼저 쿵푸가 뭔지 보여주겠어. 두 개의 검으로 이 수박을 빠르게 해치울게. 티야, 받아라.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야. 다른 과일들도 살아남지 못할 거야. 짜잔! 몇 초 만에 과일 피자의 탄생을 목격했어. 분명 맛있겠지? 저스틴에게 보여줘야겠어. 저스틴, 내가 만든 것 좀 봐.
브리트니 정말 대단하구나. 이건 맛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한 피자가 되었어. 멋져.
도대체 왜 밤에 공포영화를 보기로 한 거야? 이런, 팝콘이 아니라 알갱이잖아. 팝콘을 만들어야겠어. 그리고 수박 착즙기가 나를 도와줄 거야. 이걸로 난 팝콘뿐만 아니라 요리를 할 거야. 이건 수박맛 팝콘이 될 거야. 이렇게 하면 수박즙을 약간 팬에 짜주기만 하면 돼. 짜잔! 근데 나만의 오리지널 팝콘을 이제 즐길 시간이야. 저스틴, 먹어볼래?
정말 맛있어. 싱싱한 건 모두 맛있어. 브리트니, 너도 먹어봐.
아? 여기 무슨 일이지?
구운 마시멜로우가 최고야.
어딘가 불이 났어. 브리트니가 도와줄게. 저스틴, 화재 경보기가 왜 울린 거야?
너 무슨 짓이야? 난 그냥 마시멜로우를 구우려고 했어. 아니, 난 소화기 거품으로 뒤덮였잖아.
화내지 마. 널 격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 것 같아. 수박 껍질로 수제 그릴을 요리할 방법을 알아냈어. 바베큐를 위한 훌륭한 기반이 될 수 있겠지? 숯을 조금 넣으면 돼. 그런 다음 작은 일이 있지. 자, 이렇게 꽂아주고. 좋았어.
최고야. 그리고 불을 조금 넣어주는 거야. 자, 준비됐어. 저스틴, 이거 좀 봐. 이제 바비큐를 구울 수 있어.
브리트니, 넌 진정한 마술사야. 이제 익숙해져서 사이렌이 시끄럽지도 않아. 최고야. 오, 너무 목이 마른걸. 잠깐, 콜라 다 마신 거야? 왜 항상 내가 마시러 가면 없는 거야?
또 콜라가 없어? 그렇다면 다른 음료를 생각해야지. 콜라는 당연히 맛있어. 하지만 수박 주스보다 맛있는 건 없다고. 수박 껍질을 일반 믹서로 바로 준비할 수 있지. 어허? 준비됐어. 이제 해변 파티를 할 시간이야. 좋아. 어라? 무슨 일이야? 왜 수박이 움직이는 거지? 아하, 수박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누군가 훔치려고 한 거구나. 저스틴, 드릴을 넘겨. 이렇게 직접 수박에 붙이면 어떨까? 구멍을 뚫고 즉석 수도꼭지를 만들면 되는 거야. 이런, 콜라도 빠뜨리면 안 되겠지? 저스틴, 여기로 와. 곧 맛있는 칵테일을 즐길 수 있을 거야. 짜잔! 이거 좀 봐. 빈 콜라캔 대신 수박을 넣으면 돼.
브리트니, 넌 영웅이야. 콜라에 수박이라니 대박이야. 브리트니, 나눠줄 거지?
유감이지만 모두 끝났어. 하지만 걱정 마. 난 직접 젤리를 만드는 방법을 알거든. 당연히 수박을 이용해서 만들 거야. 일반 동전으로 이렇게 자르는 거야. 그런 다음 조각으로 자르고 믹서로 펄프를 갈 거야. 그런 다음 약간의 젤라틴과 물을 추가해주면 돼. 그러면 정말 수박 젤리를 만날 수가 있어. 제스틴이 좋아하면 좋겠는데? 조금 잘라주고 아마 다 된 것 같아. 이렇게 접시에 담아서 이제 저스틴에게 가보자. 저스틴! 내 드레스를 내려놓고 젤리를 먹어봐.
우와, 멋져. 브리트니, 수박으로 무엇이든 만들 수 있구나.
Oh, man!
저스틴, 욕심 부리지 마. 나에게 칼을 줘. 단순한 수박 조각으로 작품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이 조각 사업에서는 매우 조심스럽고 섬세한 작업이 필요해. 그럼 이것이 너의 손을 이끌어서 진정한 걸작을 얻어낼 거거든. 너 여기 닮은 마스크를 얻었어. 너 몬스터 주식회사 알지? 아니면 미니언 같아. 이렇게 이빨을 그려주고, 오! 눈도 파줘. 최고야. 너 정말 미니언 같아. 거의 다 된 것 같아. 이제 휴식 시간에는 수박을 즐길 수 있지. 맛도 굉장한걸? 이제 마찬가지로 마스크의 펄프는 필요하지 않아. 마스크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저스틴, 일어나.
우와, 멋져, 브리트니. 이걸 가지고 놀아보자. 아마 바퀴벌레가 우리 부엌에 들어온 걸 후회할 거야. 자, 하나. 받아라! 이걸 받아! 어서 나가란 말이야!
우리가 해냈어. 정말 너무 멋져. 플레이도 플라스틱으로 조각하는 것이 이렇게 재밌을 줄 몰랐어. 난 정말 할 수 있는 것이 많아. 어? 이게 뭐지? 수박틀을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잖아. 내가 원하는 대로 수박 덩어리를 만들 수 있어. 일반 수박을 먹는 것보다는 훨씬 흥미로워. 이렇게 수박 조각을 꼬치에 꽂아줄 거야.
Nice.
예쁜 걸로 만들 거거든. 우와.
What?
잠깐, 어디서 음악이 나오는 거지? 저스틴! 좀 조용히 해. 에이, 좀 쉬어. 내가 만든 수박 디저트를 먹으면서 말이야.
우와, 너무 예뻐. 맛있었으면 좋겠다. 훌륭해. 브리트니, 넌 진정한 마술사야.
나도 빨리 먹어보고 싶어. 정말 맛있어 보여.
여기 무언가 있어. 내가 열어볼게. 아하, 소방차야. 소방차가 벌써 왔네. 불이야. 소방관 알렉스가 모두를 구해줄게. 모두가 도움이 필요할 거야. 나 이미 가고 있어. 어디 불이 났어? 걱정하지 마. 소방관 알렉스가 구해줄게. 그리고 이것을 보상으로 받을게. 불은 장난감이 아니야, 알겠지? 달콤한 마시멜로.
자, 이렇게 시리얼을 더하고 불을 붙일 거야. 좋아. 이제 기다리자. 울울. 넘어가지 마. 포기하지 마. 언제 완성이 될까? 잠들지 마. 오, 이제 완성이 되나? 어, 준비됐어. 자, 한번 볼까? 이제 장갑이 필요해. 의사들은 어떻게 이걸 하는 거야? 오, 이제 됐어. 괜찮아. 슈지. 슈지가 정말 마음에 들어 하겠지? 연결해보자. 우리에겐 필요하지 않아. 만세! 계란이 완성되었어. 맛있는 냄새가 나는걸?
슈지, 알렉스 정말 귀여운 친구들이네요. 슈지가 마음에 들었나 봐요. 훌륭해, 알렉스.
초콜릿 분수야. 먹어봐야지.
알렉스, 이번엔 무슨 생각이야? 초콜릿이 최고의 조합은 아닌 것 같아. 확실하지?
여기 바늘이 필요해. 미스터 샤릭 씨, 초콜릿 그릇이야. 자, 좋아. 휘핑크림이 조금 필요해. 조금 더. 많이 많이. 카라멜도 필요할 거야. 휘핑크림도 없으면 안 되겠지?
슈지와 알렉스가 또 무언가 만들고 있어요. 어서 먹어봐요. 자, 어떤지 말해줄래? 훌륭해, 알렉스. 와우, 알렉스. 거대한 닭이 이 알을 품고 있다고?
와우, 튼튼한데? 나에게 딱 맞아. 하나, 둘, 셋. 자, 가보자. 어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역시 충격에 버티지 못하는군. 나 생각이 있어. 모든 점액을 제거할 거야. 넌 내가 필요해. 알렉스.
알렉스, 이번엔 어떻게 슈지를 놀라게 하고 싶니?
아마 이미 초코는 완성된 것 같아. 한번 먹어볼까? 좋아. 이렇게 조금만 조심스럽게 모두 채우고 닫고 이렇게 붙일 거야. 그리고 오, 여기 초코가 조금 남았네. 그럼 이건 뭐지? 그래, 조금 먹어보자.
알렉스, 조심해. 이거 정말 슈지를 위한 선물 맞아? 오, 계란이 깨지기 시작했어. 좋아, 알렉스. 와우, 슈지를 위한 무지개 초콜릿이야? 분명 좋아할 거야. 슈지 서프라이즈가 있어. 이거 봐. 계란의 아름다움에 체면이 걸릴 것만 같지? 어때? 슈지가 매우 마음에 들었나 봐.
어떤 선물을 숨기고 있니? 공룡일까? 한번 알아보자. 이건 자동차 경주야. 타보자. 안전벨트를 매. 레이서 알렉스가 맹렬한 속도로 질주를 합니다. 오, 와, 누텔라야. 난 너에게 아주 많은 게 있다는 걸 알지. 좋았어. 마시멜로야. 이제 닫아보자. 좋아. 슈지를 기쁘게 해주러 가자.
슈지, 알렉스가 널 또 기쁘게 해주려고 해. 이건 뭐야, 알렉스?
잠깐 슈지, 지금 모두 보여줄게. 초콜릿 계란과 우유를 섞어. 우와.
우와, 알렉스, 넌 요리의 마법사야. 슈지, 넌 어때? 슈지, 어서 먹어봐. 정말 끝내줘. 포워드 알렉스가 골을 넣으려고 해. 알렉스, 공이 눈앞에 사라진 것 같아.
매혹적인데? 좋았어. 과자를 좀 더 넣어볼까? 어라, 다 떨어져 버렸네.
하하, 알렉스, 너 패러디하는 거니? 알렉스, 빗은 머리카락에 사용해야지.
와우, 내가 원했던 거야. 빗이 있으니까 머리카락도 있을 거야. 지금 해볼까?
머리카락보다는 둥지 같은데?
만세, 완성이야. 밀어두자, 이렇게. 빼놓는 거야.
알렉스, 너 스파이더맨이었구나? 소년들은 부수는 걸 좋아하지. 조심해.
자, 마무리 손질이야. 오, 어라? 이게 뭐야? 오, 베스킨 라빈스야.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지. 슈지도 좋아하겠지? 그들이 병아리로 변하지 않길 바래. 그리고 카라멜도 많이 넣을 거야. 이제 완성이야.
슈지, 너무 귀여운 앵무새야. 슈지, 너에게 대답하지 않는걸? 여기 알렉스가 왔어. 무언가 맛있는 걸 가져왔어. 아니, 슈지, 그건 앵무새용이 아니야. 너가 먹는 거야. 좋아? 알겠어. 슈지, 한번 먹어봐.
요구르트 페인트를 만들어 볼까? 오, 저게 뭐지? 나에게 필요할 것 같아. 복숭아잖아. 가짜 계란을 만들고 있는 거야? 그림을 완성하기엔 충분하지 않은걸?
알렉스, 조심해. 슈지는 현실에 있지 않아. 슈지, 그가 또 왔어. 요리 예술가 알렉스의 새로운 걸작을 맛봐. 슈지가 마음에 든 것 같아.
알렉스, 또 뭘 들고 왔어? 치킨? 왜 그녀에게 주는 거야?
치킨은 필요 없어. 하지만 달걀은 필요하지. 페인트로 채워보자.
알렉스, 이번엔 또 무슨 생각이야?
좋았어. 수지, 달걀 조심해. 던진다.
우와, 나도 해볼래. 던진다? 우와, 얘들아, 완전 예술가구나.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그럼 fun food를 구독해주세요.